안녕하세요. 오늘 HLB 보도록 할 건데, 지금 HLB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가격대 어, 그대로 모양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거 어, 물론 뭐 무상증자라든지 이런 부분을 유념해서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진양곤 씨가 어, 여기에 따른 또 뭔가 결정을 내린 것 같더라고요. 지금 무상증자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통해서 뭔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우리 간암 관련된 리보세라닙, 리보세라닙에 대한 일정이 어느 정도 잡혀가고 있습니다. 아웃라인이 잡혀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한 또 대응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내년 사월, 오월 달쯤 되면은 리보세라닙에 대한 내용들 분명히 확실하게 나오기 시작할 텐데, 그 전에 뭐가 있냐면 바로 요 rebalancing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바짝 정신 바짝 차리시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부터 먼저 좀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어, 나오는 그 rebalancing에 대한 내용들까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공시 볼게요. 자, 무상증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어제 결정이 됐는데, 중요한 거는 어, 신규 상장 예정일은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날 그리고 권리락 되는 날짜가 또 나와 있을 거예요. 팔월 삼일이죠. 아마 팔월 삼일 기준으로 요 권리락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 그리고 그 이상 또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이십일일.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왔다면은 어, 요번에는 좀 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한 이슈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좀 바닥권에서 최대한 좀 물량 모아가거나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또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어, 매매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이걸 통해서 뭘 이루고자 하는지 지금부터 내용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무상증자라고 해서 지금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바로 이렇게 무상증자 실시, 주주 친화 정책 강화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무상증자를 통해서 뭔가 주가를 부양시켜 보겠다. 주주 친화 정책이 뭐예요? 우리가 주주랑 친하게 지내려면은 이 대주주가 뭘 해야 됩니까? 그쵸. 주가를 올려버려야지 이 주주들이랑 친하게 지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작정 뭐 주주랑 친하게 지낸다 해서 뭐 밥 한 끼 사주면 친해질 수 있나요? 아닙니다. 우리 주식은 결국에는 주가가 오르기를 기대하면서 주식 투자를 다들 하시기 때문에 주가 상승만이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무상증자 했던 이유가 결국에는 주가를 올려버리겠다라는 건데, 그러면 반대로 뭐예요? 그쵸. 공매도 어, 한번 두고 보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공매도 대차 잔고를 보면은 어, 어제까지 이십이 퍼센트가 넘었는데 오늘 또 보니까 요 내용 나오자마자 한 십오 퍼센트까지 빠지더라고. 오늘도 확인은 해봐야겠는데 어, 일단은 지금 내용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조금씩 줄어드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올라갔는데 이후부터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매도 세력들도 함부로 다가서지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오늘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 만약에 상승이 이어집니다. 상승이 이어지는데 공매 세력이 안 붙는다. 대차잔고가 늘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이 계속 나올 수 있다. 혹은 어 물론 이제 유지되는 기간이 필요하겠죠. 왔다 갔다 하는 기간 필요하겠지만 어 대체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 착시 효과까지, 권리락 착시 효과까지 우리가 더해진다라면은 지금부터 대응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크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들을 제가 에이치엘비 톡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잡으라고 제가 계속 영상 통해서 에이치엘비 톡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 따라 하셨던 분들, 저번 시간 따라 하셨던 분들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다들 수익이 나셨잖아요. 그게 그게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영상, 저번 영상들. 자, 이십삼 시간 전, 어, 올려드렸고요. 또 이렇게 구두쇠 패턴 따라만 해도 수익 난다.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났잖아, 이번에도. 그리고 또다시 기회, 두 번째 기회 왔다고 제가 바닥에서 잡아야 된다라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여기서 바닥 내려와서 제가 여기서 잡아야 된다. 매수 신호, 주주 안심, 매수 신호가 왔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적어드린 내용, 어제 적어드린 내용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반등 어떻게 나온다고요? V자 반등 나온다고요. 바로 나와버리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왜 아냐면 제가 저 또한 이런 경험들이 많고 이 종목은 딱 보면 안다니까. 씨이오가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가져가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서 반등 나오는데 굳이 매도를 왜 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톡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대응을 하자고. 아시겠죠? 지금 봐봐. 결국에는 이 수급 따라 흐름 따라가니까 뭐가 나와요? 주주 친화적인 경영 정책이 나오잖아요. 공매도 세력에 대한 전쟁이 나오잖아요. 무증 선택이 나오잖아요. 이 무증이 결국에는 호재로 지금 작용이 되면서 반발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 아마 팔월달, 아까 전에 팔월 삼일이었나요? 어, 권리락 당일 되면은 또 올라갈 겁니다.
또 올라가. 거기다가 나중에 진짜 들고 있던 물량들 어, 무중이 됐다? 그러면은 에이치엘비가 팔까요? 안 팝니다. 내년에 뭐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나중에 아까 rebalancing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지금 이 HLB 어디에 있죠? 어디에 속해 있죠? 바로 코스닥, 코스닥 백오십입니다. 근데 이거 이번에 코스피 이백으로 편입되면은 이제는 공매도 하지도 못해요. 하지도 못하는 게 아니라 그 rebalancing 기간 동안에는 코스피 이백을 편입되는 동안에는 공매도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몇 개월간? 바로 일, 이 개월간. 이게 지금 올해 연말쯤에 이루어질 겁니다. 내년 일월 달에 이 rebalancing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게 되면 공매도가 일, 이 개월간 못 들어온다고요. 그러면 내년 초에 못 들어오게 되는데 공매도 세력들이 과연 들어올까요? 십이월 달, 십일월 달에 들어올까요? 자, 그러면 팔월 이십일일 나오고 구월 달, 시월 달까지 뭐 조금 뺄 수 있겠죠, 공매도가. 그러면은 우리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우리가 예상을 해야 돼요. 지금부터도 이미 무중 들어가고 팔월 달 올라갔는데 그러면은 자, 구월 달, 시월 달 애매하게 공매도 세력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어 여기서 매수 매도 공방 벌이다가 결국에는 나가 떨어지면 공매도 세력들 전부 다 돈 잃는 건데 누가 들어오겠냐고요. 저 같아도 안 들어올 것 같아요. 돈 벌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너무 작아지잖아. 자, 그 말이 뭐냐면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이 주가의 상승이 이전의 위상을 찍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오히려 이걸 더 넘을 수도 있다고. 그 예시가 뭐라고요? 그 예시가 바로 자, 자, 그 예시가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보세요. 추세 상승 올려갔지만 그 이후부터는 쭉 빠지면서 왔다 갔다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요 내용들이 이제 사실화되고 주주 친화적인 정책 나오고 주가 계속 올라가고 이번에 또 rebalancing 되고 올라가고 이제 일, 이 개월간 공매도 못 들어오니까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이번에 삼십오만 원 넘어갈 확률 높겠죠. 엘엔에프. 맞나요? 맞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 그 정도, 그 정도 해석은 돼야지. 주가의 하나하나의 이 음봉 양봉에 대한 해석이 돼야 됩니다. 지금 올라가는 이유는 팔월달 어차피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올라갈 호재기 때문에. 봐봐, 지금 장 마감, 그러니까 장 오후로 계속 지나갈수록, 오전 넘어갈수록 지금 계속 지금 퍼센트 올라갑니다. 저 방송 켰을 때 벌써, 벌써 칠 퍼센트였는데 지금 벌써 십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잘 보세요. 오후 되면은 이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게 내용이 나왔거든요. 그 내용을 이미 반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일월달 내용들이 이미 반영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여기서 빠지는 물량 체크만 된다? 그러면 더 갈 겁니다. 그 내용들 에이치엘비톡에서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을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무리하게 혼자서 막 어 여기서 이제 올라갔으니까 또 팔아야지, 이거 진양곤 구두쇠 패턴이라 했으니까 팔아야지, 이게 아닙니다. 물론 지금 잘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패턴대로 하면은 지금 일단은 V자 반등 나왔어. 우리가 고점에서 이제 팔기만 하면 돼. 중요한 거는 그 이상 올라갈 만한 재료가 나왔단 말이야. 재료가. 진양곤이 지금 욕먹으니까 드디어 뭔가 주주 친화적인 내용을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 어쩐지 테라퓨틱스를 사더라. 삼억치나. 자기 현금 들여가지고. 그러니까 자기는 뭔가 있는 거야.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 분명히 자기는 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삼억치를 샀다고 바닥이라 생각하고. 봐봐. 귀신같이 반등 나오는 거 지금 테라퓨틱스까지. 맞잖아요. 바닥에서 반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걔네들이 몰라서 안 살까요? 몰라서 떨어지는 데 놔둘까요? 아니라니까. 기회를 기다리는 거라니까. 자, 이번에 이렇게 됐으니까 아마 반등 나올 건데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내용을 알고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누구는 에이치엘비로 십 퍼센트 수익 받더란데 누구는 백 퍼센트 받더라가 나올 겁니다. 그때 되면은 또다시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고 있겠죠. 왜냐? 사만 원에서 팔아버린다거나 삼만 오천 원에 팔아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나중에 육만 원 갔을 때, 칠만 원 갔을 때, 아, 나 에이치엘비 삼만 오천 원대 옛날에 샀었는데 이러고 있다니까. 그러지 말자고요. 아시겠죠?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오시고 잘하는 사람, 잘 알고 있는 사람 믿고 한번 따라 보세요. 지금 저는 기회 두 번이나 드렸고 벌써 두 번 다 수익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과연, 어, 또다시 세 번째 기회를 여러분들께 줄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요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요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